안녕하세요, 먹이에요. 오늘은 한서치킨이라는 매니저가 새로 있는데 배그 매니저고요. 그 다음에 한서치킨인데 한서라고 안 부르고 그냥 한또라고 부를게요. 그래서 앞으로 배그 찍을 때마다 거의 함께 할 친구고 저보단 나이는 어려워. 근데 어차피 이 한또는 이제 배그 매니저니까 배그를 찍을 때 이제 거의 함께 할 거고, 지금 좀 마이크가 좀 안 돼가지고 이따가 제 핸드폰으로 전화가 할 때 그걸로 말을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잠깐만요. 근데 한도가 좀 늦으니까 지금 한 판을 하면은 한도가 가능할까요? 일단은 중꼬박을 하실 텐데 접속이 끊어졌으니까 일단 전화가 왔을 때 좀 나가도록 하고, 일단은 하고 있다가 중꼬박은 일단은 제 매니저고, 이제 매니저가 두 명이니까 그냥 매니저는 매니저라고 부르고 한또는 한또라고 부를게요. 아닌가? 그럼 너무 차별적인 것 같죠? 너무 차별적. 왜 자꾸 카톡 오는 거예요? 잠깐만요. 아, 지금 와, 이 사람들 핵인 것 같은데?
아, 여러분들 잘하는 모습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잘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 그래도 지금 이런 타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, 와, 여러분 이 사람들 지금 핵인 것 같은데? 아니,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나? 벌써 2명 처치했고요. 근데 살짝 핵은 아닌 것 같은데. 일단은 핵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벌써 지금 3명을 죽여가지고 핵이었으면 일단은 제가 죽기 전에 마지막 한 명 더 죽여봤는데 몇 명은 핵인 것 같은 느낌인데 의심은 안 좋은 거니까 의심은 하지 않는데 왠지 계속 의심 가게 하는데? 오, 에미사로 써가지고 이렇게 한 방에 못 잡으면 핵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의심이 가요. 그 다음에 오늘 한또랑 같이 찍기로 했는데 한또가 들어오는데 좀 많이 늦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동영상 2개 아니면은 한또가 시간이 안 되면은 여기서 그만 찍을게요. 일단은 오늘은 이것만 하고 동영상을 마무리할 거예요. 그 다음에 한또는 칭찬을 좀 해주자면 굉장히 똑똑한 친구인 것 같아요. 아,
Be careful! You're losing the game.
그 다음에 오케이, 해도 안 되는데, 아! 저도 에미사. 아, 여러분, 이거를 이렇게 쏜 사람 있어요, 에미사를? 핵인 것 같다 하면은 댓글에 이건 핵이에요, 핵 아니에요 라고 말해주시고, 그럼 저는 이만 갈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